네, 안녕하십니까, 비트노입니다. 반갑습니다. 좀 이번 영상은 여러분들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드디어 말씀드렸던 우려했던 부분이 지금 현실화가 되고 있습니다. 조금씩 올라가고 있죠. 60점 초반에까지 내려갔다가 상당히 좀 많이 지금 쳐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만약 비트코인이 신고가를 돌파하든지 아니면 그 근처까지 가든지 12만 달러까지 가든지 어쨌든 알트들은 좀 조심하자. 알트들은 특히 조심하고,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원래 과거 사례로 보면은 도미넌스가 단독적으로 치고 올라간다는 거는 비트코인이 이제 한번 마무리 한번 줘주고 단기적으로 조정 가능성도 있다. 충분히 존재한다. 그래서 그동안 많이 올라갔던 것들은 좀 빼시는 게 좋아요. 현물은 그냥 어차피 연말까지 끌고 가는 거고 조심을 해야 된다. 지금 오늘 그 이더랑 지금 리플의 빠짐이 좀 심상치가 않습니다. 막 먹고 지금 이더에서 벌어들인 자금하고 리플에서 벌어들인 자금을 지금 비트 쪽으로 좀 헌납을 하는 것 같고요. 솔라나 같은 경우도 조심을, 솔라나는 그래도 조금 일단은 어쨌든 다 조심을 해야죠. 다 조심해야 되는데 일단 알트들 전반적으로 좀 조심하자. 못 간 것들은 다음 앱토스 이런 거죠. 앱토스 대표적으로 폴카닷 이런 애들 못 간 애들은 잘하면은 다음에 노려서 노리는 게 좋을 것 같다. 그래서 만약에 혹시 그거 못 갔다고 좀 더 기다려 보실 분들은 소량만 걸고 냅둬보자. 그래서 지금 비트코인이 이제 올라오잖아요. 흡성대법 쓰면서 올라오잖아요. 만약에 한 번 정도는 올라와 줄 거예요. 한 번 정도는 한 번이나 두 번 정도, 한 번 많은 기회는 없을 것 같고요.
지금 1시간 봉상으로 봤을 때 차트가 좀 좋지 못한 상태를 이미 만들어 놨어요. 1시간 봉으로 봤을 때 이평선들이 이렇게 모여지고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급락 일부 직전 차트를 만들어 놨잖아요. 만약에 얘가 진짜로 사실 12만 3천에서 그냥 끝나고 만약에 조정이 그냥 와버리면, 흡성대법 쓰면서 그냥 와버리게 되면 알트들은 다시 개작살 날 확률이 높지만, 비트코인이 만약에 이제 이 속임수 한두 번은 줄 거란 말이야. 근데 이제 우리가 이제 제일 의심을 해봐야 했던 부분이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이제 상승을 조금씩 하고 있다. 그래서 일단은 조심할 필요가 있다. 일단 무조건 조심할 필요가 있다. 일단은 특히 알트들은 비트코인이 지금 기침할 때 그동안은 별 티가 안 났었는데, 오늘 제가 유심히 지켜보고 있는데 오늘 지금 변동성이 급격하게 일어나는 좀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오늘이나 내일 정도까지는 어떻게 또 안 올라간 애들 또 급하게 끌어올려줄 수도 있는데 보험적인 측면이 좀 강하다. 그래서 안 올라간 것들, 특히 안 올라간 것들을 굳이 메이저들 중에서 굳이 버텨보겠다 이런 분들은 일단 조심하자. 덜 올라간 것들, 뭐 저기 폴카닷이라든지 뭐 앱토스라든지 얘네들 이제 대표적으로 이제 많이 올라간 놈들은 아니죠. 보시면은 얘 같은 경우도 거의 그 200일선 다른 애들은 다 깨고 올라갔는데 얘는 참 얘가 좀 소외를 많이 받죠. 사실 그 미국 코인이 아니라는 그 이유로, 얘도 미국 코인이었으면은 이렇게 소외받진 않았을 텐데요. 보시면은 일봉으로 보시면 사실 기대가 안 되는 건 아니야. 그래도 폴카닷인데 개새끼인데 그래도 한 번 정도는 오늘 내일 중에 한번 쳐주지 않을까. 오늘 저녁에 한 파이널을 줄 수도 있어요. 비트코인이 이제 흡성대법 쓰면서 올라갈 때 못 올라간, 특히 못 올라간 애들만 좀 강력하게 좀 올려주고 동시에 떨굴 수 있다. 좀 조심을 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선물은, 현물은 뭐 그냥 어차피 뭐 끌고 가보시죠 뭐. 선물은 특히 고배치신 분들은 이거 까딱하다가 돈 다 날릴 수 있다. 저도 지금 계속 긴장하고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 좀 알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뭐 다른 거 필요 없고요. 일단 몸 조심하라고 제가 방송 켰습니다. 분명한 거는 도미넌스가 뭔가 변화가 일어나고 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분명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농에 지금 품치해 있으면 안 돼요. 조금은 조심할 필요가 있다. 그래서 그 정도만 알고 일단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